뭐야? 여기 어디지? 나 아까 분명 버스 타고 있었는데 트럭이 부아! 죽은 건가? 저기요 사장님. 사장님도 아까 버스 타고 계셨어요?
회장. 사장 아니고 나 회장이야. 아이, 버스 타는 애들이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아니, 버스 타는 애들이랑 같은 선상에 있는 건가? 사후세계 시작이 썩 좋지가 않아.
저기요.
아유.
다들 저 아시죠? 슈퍼스타 이혜인. <laughs> 근데 과로로 시상식에서 죽을 줄이야. 진짜 허무한 인생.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고급지거나 화려한 것 같진 않아. 아니면 저 문 뒤에 VIP를 따로 모아놨나? 뭔가 착오가 있던 모양인데 나는 여기가 아닌 것 같아. 난 갑니다.
같이 가요. 저도 어딜 가나 VIP였거든요.
같이 갈래?
저기요.
어쩌자고.
저는 좀 평범하게 살긴 했는데 여기서 VIP 한번 해볼래요. 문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기 잠시만요.
네? 못 때려요.
궁금해서요.
뭐가요? 아파요.
아파요?
너무 아픈데? 너무 아파요. 왜 그러세요?
아파요? 이거 정말 흥미롭네요. 사후세계도 고통을 느낀다. 여러분, 이건 놀라운 발견이자 우리가 긴장해야 할 사항이에요. 우리가 고통을 느끼는데 저 문 뒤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없다면 조심히 열어야 합니다. 아니, 아직 열지 마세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아, 저는 과학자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법칙들, 또 물질의 구조와 성질, 화학 반응 등을 발견하고 이론한 사람이죠. 노벨상 과학 분야 세 가지 분야를 모두 수상해서 이슈가 되었던 사람이 <laughs> 네, 바로 저입니다. <laughs>
아유, 대단한 사람이었네. 대단한 사람이었어. 박수 한번 줍시다. 아이. 네, 안녕하세요. 그 노벨상 다 후원한 게 다 나예요, 나.
아, 네.
아, 이제 후원했었다라고 말해야 되나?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손을 먼저 놓네.
계속 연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당신 같은 사람들 덕분에 인류가 많이 발전했어요. 그렇지만 우리 지금 이제 다른 세상에 와 있으니 지금은 여기에 집중합시다.
그러지 뭐.
자, 우리는 지금 중요한 것을 발견했어요. 첫째, 우리의 기억과 사고가 계속된다는 것. 둘째, 우리가 고통을 느낀다는 것. <laughs> 이거 너무 흥미롭지 않나요? 저는 사실 사후 세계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 사후 세계를 믿는 사람들을 머저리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그러나 지금 사고할 수 있는 것을 보니 우리가 여기 생각을 모으고 함께 움직이면 더 이상 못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아니, 없습니다.
저기요? 여기 대단한 사람들만 오셨나 봐요. 여긴 대부호, 여긴 대학자, 저는 대스타. <laughs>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저는 대기업에 다니려고 했는데 그냥 일단 회사는 다니고요. 아, 대학 나왔어요.
아, 네네네.
대학원을 지원을 아직 못해서.
그럼 혹시 이쪽은?
아, 저는 <laughs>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이 둘은 평범하군요.
자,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이 문 열다 큰일 나면 안 되니까 평범한 아저씨 문 좀 열어봐.
제가요? 아까 위험한 거 나온다고 하지.
아이.
가장 먼저 여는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생길 수도 있죠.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야 이 평범함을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갑니다. 이거 안 열리는데요?
이 어떤 조건이나 자격이 있어야 열리는 구조일 수도 있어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왜 안 열릴까요?
야, 너네가 다 자격이 없어서 그래. 나 같은 사람이 열 수 있지. 내가 못 열어본 문이 없어. 내가 손만 대면 다 열려. 아우, 이런 거. 야, 이건 원래 안 열리는 문인가 보다, 야.
제가 열어볼게요. 뭐가 나올지 모르니 다들 조심하시고요.
파이팅!
빠방!
아, 깜짝아.
하고 황금빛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 눈도 조심. <laughs> 어머나. 저기요. 안에 누구 계세요? 나 이혜인이에요. 국민 첫사랑 이혜인.
저분은 안 되겠고 이제 당신 차례네요. 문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에이, 사실 여기는 <laughs> 천국문 앞인 것 같아요.
오, <laughs> 세상에 이거 매우 흥미롭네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모르겠어요. 그냥 이 문 너머가 너무 <laughs> 설레요. 우리는 이 문을 넘어 사랑하는 주님을 만날 거예요. 그리고 그분 앞에서 모두 심판을 받을 거예요. 천국과 지옥에 가는 것에 대해서요.
아, 그러면은 천국 가려면 그 심판자부터 매수하면 되는 거지?
이 사후 세계에 대한 생각을 보니 당신은 기독교시군요.
쳤냐?
네, 맞아요.
기독교.
저는 여기 오자마자 저를 기다리는 천국 축제에 감사기도가 나왔거든요.
축제? <laughs> 축제하면 나 이혜인인데?
그렇지만 이 사후 세계를 성경에 나오는 곳과 같은 곳이라고 일반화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아, 맞아요. 제가 그 드라마 보니까
드라마? 드라마 하면 진짜 나 이혜인인데. <laughs>
아니, 제가 드라마 보니까 왜 그 죽고 나면 다시 태어나거나 그 뭐지? 내가 원하는 나이대로 돌아가서 예쁜 집에 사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던데. 아마 저 문 너머에는 그런 걸 협상하는 테이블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저는 나름 착하게 살아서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이야, 착하게 살아도 수준이 있게 착하게 살았어야지. 착하게 살아도 돈이 필요해. 내가 후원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알아? 나같이 착하게 산 사람이 없어요. 그럼 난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겠지? 아니면 돈 주고 좀 선택을 해야 되나? 표정이 왜 그래? 돈 없어? 어? 아, 여기도 돈은 필요할 거 아니야.
아, 아니요.
어?
저곳은 그런 곳이 아니에요.
어떤 곳인데?
저곳은 충분하고 완전하고 말로는 표현 못할 그런 아름다움이 있는 곳이에요. 아, 제가 다 말로 표현을 못하지만 분명한 건 협상 테이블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심판을 받을 거예요.
심판? 심판을 왜 받아? 그냥 인기 투표를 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제일 좋은 곳으로 갈 텐데.
저는 다시 태어나면 재벌집 막내 아들이 되겠습니다. 몇 년도로 돌아가야 되지? 아, 주식부터 해야 되는데. 아, 로또 번호가 뭐였지?
너가 이러니까 우정 거야. 재벌은 로또 같은 거 안 해. 그냥 돈이 많아 그냥.
왜 안 해? 아, 어떻게 많아?
어? 아, 나는 운동선수가 되고 싶은데 얼마를 줘야 운동선수를 시켜주려나? 응?
자, 어떤 방법을 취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뭐 당신들 말대로라면은 저는 다른 우주, 아니 다른 차원으로 한번 넘어가 보고 싶네요.
아,
다른 차원에 어떤 것들이
정말 아쉽지만
그런 곳이
있을지 세상에.
더 이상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드릴 수가 없군요.
뭐야?
소리지?
누구시죠?
어디서 들리는 거야?
어디 계시죠?
뭐야?
여러분, 천국이 있습니다.
저기 저분이 예수인가요?
아니요.
그럼 이전에 예수를 봤단 말이네요.
아, 그럴 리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룩하고 아름다운 심판대까지 여러분을 안내할 문지기, 문지기 인사드립니다.
아,
아이,
아,
문지기가.
깜짝 놀랐잖아.
이게.
문지기 주제.
아, 당신 말이 맞았네요.
아이,
그냥 문지기였어요.
자자자, 여러분, 천국이 있습니다.
아이, 높은 사람인 줄 알았어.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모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기 조건이 뭐죠?
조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이, 그거 잘 됐네. 내가 교회 헌금을 꽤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나랑 좀 예수랑 나랑 좀 1대1로 만날 수 있게 좀 자리 좀 주선해주면 안 되나? 내가 헌금 얼마나 했는지 좀 말 좀 해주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만 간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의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유일한 하나님, 내 삶의 주인으로 믿는 자만이 갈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언제나 나지. 어? 설마 천국 가는 애들 막 맨날 교회 가가지고 막 무릎 꿇고 막 주님 주면서 울고 불고 막 이런 애들만 천국 가는 건 아니겠지? 아이, 나 그럼 나는 안 갈래 천국을. 차라리 지옥을 가고 말지.
아, 무슨?
내가 어디 무릎 꿇는 삶은 살지가 않아가지고.
좋으신
연예인 거기도 무릎 꿇을 좀 안 꿇을 것 같은데 나랑 그냥 다른 데 갑시다.
저기요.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더럽고 치사한 일을 다 했는데 고작 무릎 꿇는 거? 못할 것도 없죠. 혼자 가세요, 이 돈 많은 아저씨.
고작 무릎 꿇는 거? 니네가 그러니까 다 루저인 거야. 아이고, 무릎 깨질라.
뭐죠?
무릎 조심하세요.
아유,
아유, 난 간다.
말 정말
얼굴만 크면 다야.
아유, 아유.
저기요.
지옥에 가시지.
저는 그래도 나름 착하게 살았고 평범하게 살았는데 저 같은 사람한테 기회가 있겠죠?
잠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누구도 평범하지 않고 특별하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사랑으로 창조하셨거든요.
기독교가 사실이었네요. 아니, 이 성경 내용이 사실이었다는 말이 더 맞겠어요?
네.
저기요, 미안해요. 나 기회를 한 번만 더 줘.
뭐야?
기회를 한 번만 더 줘. 미안해, 미안해.
굉장히 빠른 아저씨네요, 그쵸?
아, 내가 저쪽 지옥 근처를 갔는데 뜨거워. 너무 근처만 가 너무 뜨거워.
네, 네, 네. 안 따라가길 잘했네.
난 저쪽이 아닌 것 같아.
굉장히 궁금하지만 그쪽 표정을 보니 안 따라가기 잘한 것 같네요.
말만 많아.
<laughs>
저기 문지기 양반, 내가 돈을 좀 줄게. 내가 재산이 많아. 그러니까 문만 살짝 열어줘. 나 절로 들어갈게.
돈?
돈?
이 천국에서 돈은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뭘 모르시나 본데 미안한데 내가 세상 살면서 돈으로 안 되는 일을 못 봤어. 내가 돈이 어마어마해요.
선생님, 선생님이 예전에 살던 곳에서는 이 가을이면 나뭇잎이 수북히 쌓이는 아름다운 도시였죠.
네.
그런데 선생님은 유달리 그 나뭇잎들을 싫어하셨어요. 그죠?
아니, 지금 그 얘기를 왜 꺼내는 거야? 나뭇잎은 무가치하잖아. 그거 치우려면 돈이 또 들어요. 비효율적이고. 아, 그런 걸
네, 그런데 천국에서는 그 나뭇잎보다도 더 더 더 가치 없는 것이 돈입니다. 돈으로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돼. 돈이 무가치하다니. 돈이 최고인데. 어? 내가 그거 몰라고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알아?
어휴, 이보세요, 부자 양반.
어?
이거 법칙이 그런 걸 어떡합니까? 자,
넌 나에게 신경질적이야.
제가 좋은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인류 발전에 이바지했고 저의 죽음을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하고 슬퍼할 것입니다. 저를 저 땅으로 다시 보내주신다면 인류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그러니 저를 그곳으로 다시 보내주시죠. 신도, 아니 하나님도, 예수님도 그것을 좋아하실 것입니다.
박사님?
네.
박사님이 이타적으로 평생 살아오신 것이 맞습니다.
네.
신약을 개발하고 뛰어난 머리와 탁월한 손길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좋은 영감을 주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도 좀 돌려.
잠시만.
그런데 박사님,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그 많은 지식을 가졌음에도 정녕 이곳에서 저곳으로 갈 수 있다 생각하십니까?
그럼 그 지식이 아니라면 인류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로 천국에 갈 수 있겠죠.
공로하면 나도 많아. 내가 기부도 많이 하고 후원도 많이 했어.
저는
내가.
정말
예뻐요.
아, 쟤 왜 저래
네.
왜 저러는 거 정말.
쟤는.
<laughs> 아니, 저도 착한 일 많이 했어요.
정상이 없어.
저를 보고 자살하지 않겠다고 한 사람도 수십이나 되고요. 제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감동과 기쁨을 줬는지 아세요?
너 그 감동과
그렇지만 이
시끄러워요,
기쁨 주려면 내가 다
노벨상과는
아저씨.
투자해야지
자자자
비교가 안 되지
주는 거야.
여러분,
않습니까?
알고나 있어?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쌓은 어떠한 공로와 명예도 저 천국으로 가는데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공로하고 명예가 없으면 난
어이, 그럼 어떡하냐?
아니, 저기 이분들은 그래도 세상에서 뭐라도 하기라도 했지.
아무것도 없는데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저는 하나도 이런 게 없어요, 아직. 솔직히 저 같은 사람한테 기회 한 번 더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회!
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셔서 당신에게 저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수만 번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당신은 이 세상에 괜찮은 것들을 취하느라고 정작 최고의 것을 버리더군요.
걔도 나버렸네.
아니 그때 몰랐잖아요. 아, 진짜 몰랐어요.
몰랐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모르셨나요?
아니 그니까
네네네, 그렇군요. 저 문지기 씨, 제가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네.
저는 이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여기 있는 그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으로 당연히 천국에 갈 수 있겠죠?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믿음?
믿음? 믿음. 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이번에 천국에 가실 수 있는 분은 바로바로 네, 우리 하람자매님만이 주님께서 기쁘게 맞아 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아유, 이거 어떻게?
아니, 전 진짜 얼마나 착하게 살았는데요.
야, 믿음 좀 사와라.
자자자 여러분,
제가 가야 되죠?
믿음 얼마니?
다른 분들에게도 안내는 해드리겠지만 여러분의 심판대의 시간은 우리 하람자매님처럼 영광스러운 시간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된 것을 아주 처절하게 그리고 뼈에 사무치게 뜨겁게 후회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천국은 언제나 여러분에게 열려 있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지 않았을 뿐.
아니, 우리는
아니,
우리는 천국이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몰랐죠.
몰랐지.
몰랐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일어나 춤을 추고 뛰며 찬양해.